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5장, 찬송가 435장 1절과 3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억 1절과 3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들의 눈을 뜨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오늘 이 아침에 또 말씀을 바라보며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을 저희들이 또한 보고 들을 때에 또한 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온전히 새겨지며 우리의 삶을 주장할 수 있도록 또 그 생명의 말씀에 우리의 심령이 온전히 순종하며 주의 말씀을 따르는 복된 삶을 오늘 하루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서 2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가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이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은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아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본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이 말이 일어나 우리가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느헤미야는 우리 1장에서, 어제 1장에서 살펴봤듯이 하나님을 통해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그런 비참함에 대한 소문을 듣고 수일을 또한 슬퍼하며 기도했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 1절에서부터 6절은 이제 느헤미야가 왕과의 만남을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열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제 제20년 기슬르월에 수산궁에서 예루살렘 성의 폐파 소식을 듣고 비통해하며 기도하였고 이제 니산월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1장에서 이제 느헤미야가 그 비탄함을 듣고 금식하며 기도했던 그 기간이 이제 4개월이 흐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4개월 후에 느헤미야는 당시 술관원장으로서 왕에게 포도주를 이제 바치러 나아갑니다. 그때 왕은 왕 앞에 나오는 느헤미야의 안색이 좋지 않은 것을 보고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 이렇게 수색이 많고 근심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 장면은 어떻게 보면 이상할 것이 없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이 장면은 이 느헤미야의 모습과 또 왕에게서 나온 이 말은 상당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사실상 신하의 표정, 왕에게 나아가는 신하의 표정이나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으로 인해서 만일 왕의 심기를 건드린다거나 왕이 어떤 경계의 마음을 갖게 된다면 그 신하에게는 큰 어떤 화가 미칠 수 있는 그러한 또 시대였고 분위기였습니다. 술로 왕을 즐겁게 해야 할 자의 그런 표정과 분위기가 한껏 밝아도 모자랄 판에 이런 긴장된 분위기를 만든다는 것은 느헤미야에게 상당히 위험한 상황을 초래하는 그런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느헤미야도 왕의 말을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두려워하였지만 담대히 자신이 근심하는 이유를 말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1장에서 본 바와 같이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들이 불타며 황폐화되었기 때문이죠. 느헤미야의 말을 들은 왕은 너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묻습니다. 그러자 느헤미야는 잠시 하나님께 묵도하며 왕에게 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으로 가서 성을 건축하게 하소서라고 아뢰입니다. 이에 왕은 느헤미야를 보내는 것을 좋게 여기고 기한을 정하여 다녀오라 라고 명합니다. 느헤미야 왕의 대화를 자세히 보지 않으면 그냥 그저 신하의 고충을 잘 들어주는, 또 신하의 근심을 잘 배려해주는 그런 왕의 모습으로 비춰집니다. 하지만 여기는 아까 말한 바와 같이 큰 긴장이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표정이 좋지 않았던 것은 얼마든지 느헤미야를 위협에 몰아넣을 수 있는 그런 긴장감이 도는 것이고, 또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고 싶었던 그 바람은 역시 반역을 공모하는 것으로도 충분히 오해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즉, 다분히 정치적인 의도를 갖고 있다라고 보여질 수도 있는 것이죠. 또 성전 공사가 중단된 것도 바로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를 내려 중단된 것인데, 다시 그 일을 시작하겠다고 느헤미야가 말을 하면 왕은 자신의 말을 번복해야 하므로 이 또한 왕이 쉽게 허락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모든 이 왕과 느헤미야의 만남 속에서는 불가능하고 또 위협스러운 일들이 많았던 것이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어떤 면에서 조상들의 묘실로 보내달라라고 말하면서 개인적인 차원에서의 어떤 동정을 왕에게 자극했는지도 모릅니다. 조상들의 묘실을 지키는 것은 어디서나 존중되고 중요시되었기 때문에 느헤미야의 그런 개인적인 마음을 호소함으로 왕에게 나는 정치적인 의도가 없고 오직 개인적인 어떤 동정심을 사려는 그런 지혜로운 처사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동정심을 사려 했는지 또 아닌지 그런 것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진정으로 느헤미야에게는 어떤 정치적인 의도는 없었습니다. 페르시아를 반역할 생각도 없었고 여전히 그는 페르시아에 속해 있으며 또한 거기서 맡은 바를 성실히 해나갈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한, 그리고 그 이스라엘 하나님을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은 그런 비참한 실상 가운데 처한 이스라엘의 아픔이 그에게도 동일하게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를 이런 절망에서 건져낸 건 역시 언약에 신실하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스라엘은 언약을 저버렸으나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다시 바벨론으로 귀환시키시고 성전을 짓게 하시며 이제 성벽도 짓게 하실 하나님이심을 믿고 느헤미야는 의지한 것이죠. 그리하여 그는 왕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요청을 담대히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11절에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사 그의 길을 형통케 하심을 바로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보여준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단순히 왕의 동정을 얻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려는 그런 표면적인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란 말씀인 것이죠. 이제 7절부터 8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느헤미야가 왕께 자신의 요청을 올립니다. 먼저 느헤미야는 예루살렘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강서쪽의 총독들에게 보여줄 왕의 조서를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물자 또한 요청했습니다. 각별히 목재를 부탁했는데 이것은 이제 성전 옆에 있는 성체 문짝과 성벽을 쌓는 것들, 그 무너진 것들을 다시 세우는 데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자신이 가서 살 집을 짓는 것들에 대해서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요청들을 아닥사스다 왕은 모두 이제 허락하고, 이런 허락은 이제 왕을 통해서 온 것이지만 느헤미야는 여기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9절부터 16절은 하나님의 그 선한 손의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군대의 호위를 받으며 무사히 예루살렘에 도착하여서의 느헤미야의 이야기입니다. 느헤미야의 도착 소식에 근심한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들은 강 서쪽에 또 배치해 있는 산발랏과 도비야라는 그런 총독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선한 손길에 저항하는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악한 자들의 왜 근심하게 됐냐면 바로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케 할 자들이다라는 그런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들이 들은 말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다시금 이스라엘을 흥왕케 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하여서 3일이 지난 후에 몇몇 사람들과 밤에 은밀하게 예루살렘 성의 상태를 파악하러 나갑니다. 3일 동안 느헤미야는 무엇을 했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행동은 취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느헤미야는 도착하자마자 당장 성벽을 보수하는 일을 시작하지 않고 또한 유다의 방백들의 사람들을 동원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마도 이 3일의 기간 동안에 느헤미야는 매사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선한 손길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또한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신중한 그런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3일 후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느헤미야는 회파된 성읍들을 돌며 이제 귀로만 듣던 그 소식을 눈으로 보고 비참한 실상들을 자신이 눈으로 직접 보는 그런 일들을 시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17절부터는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이 왜 왔는지에 대한 이유를 밝힙니다. 그것은 바로 성을 건축하여 우리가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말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 올 수 있었고 이런 일이 진행될 수 있었던 그 배후에는 바로 하나님의 선한 손이 있었음을, 그 손이 나를 인도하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유다 사람들은 힘을 얻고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기로 마음을 모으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여기까지 이런 보호와 지위를 가지고 성을 건축하게 된 경위가 아닥사스다의 어떤 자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선한 손이 자신의 힘과 도움이고 자신을 인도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선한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려 할 때에 바로 또한 대적들의 움직임이 있었으니 그래서 바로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악한 자들이 거세게 저항한 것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느헤미야의 시도를 업신여기고 비웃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너희들이 왕을 배반하려는 것 아니냐 라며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으려고 요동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신 이 일을, 하나님의 선한 손이 이끄시는 이 일을 대적자들은 결코 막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볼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느헤미야를 이끌어 하려고 하는 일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단순히 어떤 무너진 성을, 허물어진 성벽들을 다시 세우는 것에 그런 표면적인 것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성전을 세우고 성벽을 세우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또 언약 백성들을 보호하시며 백성들의 무너지고 훼파된 심령을 다시 세워서 그들의 심령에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금 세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날의 우리의 교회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또 함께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깨어서 우리의 심령에 또한 우리의 교회에 이렇게 훼파되고 무너진 곳이 없나 라는 것을 살펴야겠습니다. 또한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무너진 곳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교회를 통해서 다시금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들이 풍성하게 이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